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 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오랜만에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가 이곳저곳 학교 주변 상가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차로 지나칠 때는 못 보던 새로 생긴 떡집을 발견했어요. 속에는 팥앙금을 넣어 납작하고 작은 동그란 모양의 까만 흑임자 한 알로 멋을 낸 앙증맞고 귀여운 기장떡을 팔길래 한 상자 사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한 입에 쏙쏙 들어가는 말랑말랑한 작고 예쁜 떡. 오랜만에 먹어보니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갑자기 웬 떡 얘기 하셨을 텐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나알 너머의 경기 향토 음식은 경기도 연천의 즘떡과 털랭이 국수랍니다. 궁금하시죠? 노래 한 곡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교 원더풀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수원 소식 경기 향토 음식편으로 찾아온 나나 박현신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함께해 주실 두 분 모셨습니다. 유디 유현숙님, 명디 김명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full name을 <laughs> 불러주셔서
어떻게 그러게 당황하셨죠?
그러니까요. 예.
당황하셨어요.
<laughs>
<laughs>
근데 사실 제 이름 듣는 게 쉽지 않잖아요, 어딜
네, 네,
그러니까요.
가서든.
음.
네, 맞아요.
근데 또 이름 들으니까 좋은데요.
그렇지, 누구 엄마 누구 엄마 하는
내가 살아있는 것 같네. <laughs>
하다가
그거보다 네,
네.
이름 불러주면 좋죠.
그렇지요.
네, 그래서 어떤 때는 낯설어요.
음. 음.
어, 맞아요.
누가 뭐 이렇게 제 이름 부르면. <laughs>
이름 불리는데 멍하고 앉아 있지 않아요?
그렇죠.
예.
<laughs> 자, 유디님, 명디님, 저희가 저번에 소개해드린 음식 중에 혹시 도전하셨던 거 있으실까요?
<laughs> 네. 아, 전 당연히 있어요.
저는 조랭이 떡국?
오, 그리고
아, 끓여 드셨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직접 그거를 인제 뭐 비틀지는 않았고요.
<laughs>
<laughs> 다 되어 있는 거 아이들하고 함께 떡국 끓여서 맛있게 먹었어요.
네. 네네.
재밌어했을 것 같아요.
예. 확실히 그게 인제 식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동글동글하니까 입에 들어갔을 때 씹는 맛도 좀 있고 예 괜찮더라고요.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굴밥,
굴밥.
오.
화성 굴밥 해 먹었어요.
어떻게 좀 간단하던가요?
<gasps> 어떻게 어.
네. 간단하게 했어요. 이제 뭐 그냥 밥에다가 쌀 씻어 가지고 불려서 넣었다가
네.
네.
이제 밥 냄비밥으로 해야지 되잖아요, 이게.
네,
주로 인제
그렇죠.
그쵸.
압력밥솥으로 집에서 해 먹는데 냄비밥으로 밥을 해서 이게 굴이 처음부터 푹 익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이제 나중에 넣으라
나중에 넣으라
음.
그랬잖아요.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곧 뜸 들일 때쯤인가 이렇게 넣어 가지고 했는데 굴 향이 너무 좋은
아.
아,
거예요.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남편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양념장도 되게 간단했잖아요.
네.
그렇군요.
그래 갖고 그 양념장 이렇게 간장에다가 뭐 이렇게 해서 참기름 해 가지고 비벼 먹는데 진짜 맛있게 저녁 먹었어요.
네.
아.
그니까.
전 냄비밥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왠지 하면은 밑에 다 태울 것 같아.
아니
뭐 타면 타는 대로 맛있을 것
<laughs>
예.
같은데요?
맞아요. 저도 처음 해 봤거든요. 처음 해 봤는데 그 밑에가 이제 당연히 조금 누르잖아요.
어. 네.
음음.
그래서 거기다 이제 물 부어 가지고 예 밥 먹을 동안에 누룽지
아 누룽지.
그러니까.
아.
예.
만들었는데 혹시 또 굴을 넣어서 비릴까 싶었는데
그
아니에요.
안 그래요.
예. 그 굴에서 나오는
어.
예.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굴 천연의 조미료 맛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맛있었어요.
네. 그래서 맛있어요.
음.
네.
한번 해 보세요, 명디 님도.
네.
<laughs>
<laughs> 조만간 탄내가 저희 동네에.
저는 진짜 이거
<laughs>
네.
하면서 제가 뭐 종갈비찜도 하고 뭐
음.
어.
굴밥도 해 보고 요리 잘 안 한다 했잖아요. 사
네네.
네.
먹는 거 좋아하지. 근데 생각보다 요게
장금이 등극이에요.
그러니까요.
아니
<laughs>
<laughs> 네.
재밌더라고요. 한 번씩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또 제가 이제 뭐 그렇게 배워서 했듯이
음음.
음.
오늘도 소개해 주실 음식 궁금해요.
네.
제가 해볼 수 있는 음식일지. 오늘은 어떤 음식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도 충분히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음식은 바로 경기도 연천의 즘떡 또 털랭이 국수입니다.
즘떡.
네.
<laughs> 아 정말 너무 좀 낯선 이름인데요.
네네.
좀 약간 이북지방 느낌이 좀 나기도 하는데 또 인제 경기도 연천이라는 도시도 제가 잘 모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인제 예.
연천 잘 낯설어요.
그쵸.
안 가 봐서요.
네.
네.
그래서 음식 이야기 듣기 전에 간단한 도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네. 아까 뭐 이북지방 느낌이 난다고 하셨는데 네, 이 연천군은요.
네.
경기도 최북단에 위치한 자치군이에요.
아
음.
네.
최북단.
네.
아 넘어가면은 이제 북한이네요.
그래서 휴전선.
<laughs>
네.
아.
휴전선 바로 아래에 위치한 아주 최전방 지역입니다. 그래서 경기도에서 인구가 가장 적은 기초자치단체예요.
음.
그래서 이제
아.
아.
1983년에 인구 8만 명을 찍은 이후로 네, 2011년까지 인구 감소세로 계속 가다가 각종 인제 인구 유입 사업 또 출산 장려 정책 뭐 관광지 홍보 이런 거에 힘입어서 현재는 인구 4만 3천 명 정도가 되고
음. 음. 그래도
아 반이 줄었어요.
있어요.
반이네요. 이게
네네.
예.
늘어난 거라고 하니까 그전에는 더 적었었단 얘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지역적으로 이제 최북단이다 보니까 사실은 사람들이 이제 살려면 여러 가지 활동, 경제 활동이나 이런 걸 해야
음. 음.
음.
되는데 그런 거에 있어서 쪼끔
네.
부족할 것 같아요.
부족하니까 인구가 자꾸 밖으로 나갈
네.
아.
수밖에 없고 그랬을 것 같아요.
최전방이면은 군인들이 좀 많이 있겠네요, 거기는.
그래서 인제 예. 군인들 많이 있겠죠.
예.
네.
네.
제가 그래서 가 봤어요, 연천을.
면회?
면회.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예.
진짜네요.
그러니까 <laughs> 그 네.
<laughs> 그냥 던졌는데 이러면서.
그래서 이 그 사촌 동생이 있었을 때 어떻게 어쩔지 가게 됐었는데 진짜 군부대가 많잖아요, 연천에 또.
예. 음. 네.
음.
그래서 거기 가 봤어요.
그렇군요. 이 도시가 인제 슬로건을 "좋은 사람들의 평화도시 HI 연천이라고 인제
네.
어 우리
음.
내걸고요.
하이수원처럼.
네, 맞아요.
<laughs> 하이
그래서 이
<laughs> 네네.
연천인가요? 예.
H의 H는 한탄강.
네.
그다음에
아, 매기
아.
네, 맞아요.
매운탕 유명한 한탄강.
I는 임진강이
아
아.
만나는 그런 자연 경관이 아주 수려한 청정 지역으로 두 강이 이제 연천군 도간포에서 만나 하나가 되듯이
그렇구나.
음.
화합과 평화가 함께 공존하고 한반도의 번영과 통일을 앞장서서 주도하여 새로운 연천을 이끌어 나간다라는 의미를 담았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두
의미가 정말 좋은데요?
네.
강을 이렇게 뭐 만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 최북단에 있고 바로 너머가 휴전선이다 보면 평화에 대한 그거가 정말 되게 갈망이 큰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갈망이 크죠.
도시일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그리고 인제 여기에서 나오는 그 농산물 브랜드명이 또 따로 있어요.
어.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남토북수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남토북수는 남쪽의 비옥한 토지와 북쪽의 깨끗한
아. <laughs>
음.
물을 의미한다고 해요.
아.
예, 그래서 아주 유명한 농산물로 율무가 있어요.
아.
아, 우리 마시는 그 율무차 그
아 거기서 율무가
네,
율무요?
나오는군요.
맞아요. 그
어, 거기가
아.
율무.
또 연천이 아.
예, 이 연천이 이 율무 생산으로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특이한 거,
네.
네.
연천군의 마스코트가 있는데요. 이
네.
네네.
마스코트가 원시인 커플
아.
<laughs>
고롱이와 미롱이래요.
아니 왜
<laughs>
<laughs> 고롱이.
원시인 커플이죠?
네.
<laughs> 귀여워요, 이름이.
<laughs>
그쵸? 예, 그래서 이 과거와 현재 또 미래를 이어주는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아.
고롱이는 고대, 구석기, 고인돌 이런 것들의 과거를 의미하고요.
음.
네.
아.
미롱이는 눈치채셨나요, 혹시?
미래?
미래 미롱이
그렇지요.
<laughs>
<laughs> 그렇죠.
과거의 고롱이니까. 어.
그래서 미롱이는 미래지향, 또 미래 발전 등을 의미를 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고롱이와 미롱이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캐릭터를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음. 그렇구나. 그
네.
그렇군요.
저희가 왜 학교 다닐 때 배웠잖아요.
음음.
그 연천 전곡리 선사
네. 맞아요.
아
<gasps>
유적지
맞아.
아우 네.
그때 그 구석기 시대
그걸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gasps> 미진님 국사 굉장히 잘하셨나 봐요.
고인돌 이거는 제가 기억에 지리.
음.
제가 지리 선생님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지리 쪽으로. <laughs> 그렇구나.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 이게 뭐
선생님 좋아하는 거. 예.
예.
사담이지만 저희 엄마가 "너는 어떻게 영어 선생님이랑 수학 선생님을 좋아할 순 없었니?"
맞아.
<laughs> 하실 정도로 그래서 제가 이런 지리나 국사, 사회 이런 거 좋아했는데 그 연천이 바로 이 연천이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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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연천이에요.
그래서 고인돌 뭐 구석기 시대 뭐 이러고 그러는 거 보면은 이 연천군에 유물 같은 것도 많겠어요.
그래서 음. 유물 많아요. 네.
아.
그래서 이 경기도 연천군은 국내에서 구석기 유물과 유적이 아주 다량 발견된 고장으로 유명하다고
네.
그렇죠.
해요. 그래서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선사
음.
이제 좀 아까 말씀하신 연천군 전곡리에서는 동아시아 최초의 아슐리안형 주먹도끼,
네.
막 기억나요.
아슐리안형 주먹도끼를 비롯해서 이제 손도끼 같은 거, 그다음
주먹도끼. 음.
네.
망치 이런 것들 구석기 시대의 유물만 8,000점이 출토되었다고
<gasps> 8,000 점이요?
와.
합니다. 네네.
엄청나네요.
거기가 뭐 연천 전체가 그냥 유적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인제
그렇네요.
음.
연천군이 이러한 지역적 특색을 활용을 해서 1990년대 초부터 선사시대의 문화를 배우고 체험하는 행사를 개최를 해왔어요. 그래서
아.
아.
올해로 이제 28회째를 맞는 연천 전곡리 구석기 축제라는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우리 막 왠지 주먹도끼 들고 돌아다닐 것 같은데요.
네, 제목이 요거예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옷 있잖아요.
요게 이제 네, 맞아요.
구석기 시대 옷 입고 주먹도끼 들고.
안 가보셨는데 벌써 네, 느낌이 다 오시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세계 최초의 구석기 문화 행사래요.
음. 재밌겠다.
예, 요
네.
그러니까요.
연천 전곡리 구석기 축제가 세계에서 유일한 네, 구석기 문화
음.
아.
행사로 이제 경기도 지정 2019년 경기 관광 대표 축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아 가보고 싶은데 이거 올해는
진짜 가 보고 싶다. 아 진작에 알았으면
네.
하나요, 그걸?
코로나 전에 알았으면.
그러니까요.
그러니깐요. 근데 인제 이 코로나 올해 축제는 코로나19 이 장기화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래서 인제 대규모 입장객 수용이 좀 불가능해서 올해는
맞아요.
네.
길게 한대요.
아.
아 안 하는 게 아니라?
예. 안 하는 게 아니라
아 하긴 해요?
<gasps> 어머나.
하긴 해요. 그래서 5 월부터 10 월까지 6 개월 동안 아주 길게 개최를 할
아.
와 괜찮은데요?
예정이라고 합니다.
진짜 가볼 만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입장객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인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음.
모여서 인제 회의를 하신 것 같아요. 안 하기는 뭐하고 하자니 너무 많 그러니까 이게 저는 못 가봤는데 되게 유명한가 봐요.
음. 그쵸. 세계 유일의 축제인데 이건 해야죠. 그러게.
네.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구나. 아주 좀 독특하잖아요.
그래서 인제 네.
구석기 체험을 한다는 게.
맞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제 예. 그 이상한 옷 입고 <laughs> 우가우가 같은 예 근데 되게 재밌대요. 예.
음.
아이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번 축제에 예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뭐 산교육이죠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네.
뭐 유적지도 있겠다.
맞아요.
근데 또 축제도
네.
가볼 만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있지만 또 아까 전에 강도 두 군데 두 개의 강이 만날 정도로 왠지 자연 경관도 되게 수려할 것
네네. 네.
아니 그리고 또
네 맞아요.
같거든요.
최북단이니까 개발 같은 게 안
그러니까
개발이 덜
돼
개발이 안 되어 있겠죠,
됐지요.
있으니까 그
별로?
네네.
자연경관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은 정말 예쁘고 막 멋있고 아름다울 것 같긴 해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2019년 임진강 일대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 지역으로 지정이
음.
역시.
됐고요.
그쵸.
네,
그렇네요.
역시.
이어서 이제 지난해 7월에는 유네스코에서 한탄강 세계 지질공원으로 인증을 받았다고
와
그렇죠. 그럴 것
합니다.
세계적으로 인증을 받은 곳이네요.
같아요. 예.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가시면 호로고루, 은대리성, 당포성 등 고구려 때 그 3대 성이 있는데
음.
고구려.
아.
네.
그렇네, 고구려.
<laughs> 다 나와 역사.
<laughs>
그쵸.
삼국시대로 거슬러
네네.
네.
올라가는구나. 그쵸?
그중에서 인제 임진강변에 우뚝 선 호로고루가 되게 유명한데 우리나라 수변 경관 중에서도 아주 계절별로 그 풍광이 아주 장관이라고 합니다.
음. 음. 아니 도대체 몇 년 아니 여기서 태어났는데 우리는
와.
<laughs> 그러니까요.
한국에서 태어났는데 어딜 보고
네 낯설죠.
네.
다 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깐요.
호로고루
그러니까요. 이런 곳이
어.
이름도 처음 들어봤어요.
이름도 처음 들어보시죠? 그러니까 뭐 비행기 타고 외국 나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
네.
네.
말이에요.
이거 외에도 인제 한탄강 유원지, 또 감악산, 고대산, 재인폭포 요건 들어보셨죠?
음.
네,
네.
네.
요거 유명한 폭포잖아요.
네네.
그리고 경순왕릉 같은 유명한 관광지가 있는데요.
음. 경순왕릉이 여기 있어요?
아.
네. 여기 있대요.
제가 안동 김씨거든요.
음.
경순왕의 <laughs>
오.
후손이시구나.
후손이거든요. 근데 몰랐어요. 저희 조상님이 여기 계셨는지.
꼭 가보셔야겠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많은 언덕과 뭐 계곡 같은 거 보는 맛도 있지만 아주
네.
음.
평지를 파고 내려가서 흐르는 그 한탄강 모습이 아주 상당히 아름답다고
그
아.
합니다.
한탄강에 제가 아까 이제 초기에 우스개로 매기 매운탕 얘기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놀고 나서 먹거리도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이제 계곡 얘기를 조금만 더 하자고 하면 계곡의
네네.
네.
경우에 이제 신서면의 내산리 계곡, 또 연천읍의
음.
오.
동막골. 네,
동막골?
동막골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네.
그 영화 웰컴 투
같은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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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막골의 그 동막골이에요?
그래서 물
와.
아.
좋고 공기가 시원해서 아주 사람들이 많이 찾는데요.
여름에는 뭐 난리도 아니겠다.
그렇네요.
그쵸?
네, 근데 인제 물 깊이가 그렇게 또 깊지가 않아서
아.
음.
아이들이 놀기에 아주 적당하다고 해요. 그래서 가족 여행으로는 아주 최고일 것 같아요.
여름 피서지네요.
그러게요. 이게 여름에 그 계곡물 그 진짜 짜릿하게 차가운 물에 발 담그면 진짜
음.
그렇죠.
거기 앉아서
최고잖아요.
예, 예.
수박 먹어봐요.
그러니까.
그래서 올여름 휴가는 한번 생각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끝내주죠.
어
같아요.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게 그 정말 뭐 노는 것도 좋고 놀고 나면 당연히 배고프니까 먹어야
네. 음.
먹거리.
되고 그래서
그렇죠.
네.
음.
오늘 이제 나나님이 향토 음식으로 뭐 소개해 주신다 했잖아요.
네. 네.
즘떡과 털랭이국수. 근데 즘떡 이 이름이 어떤
네. 네. 네.
정말 <laughs>
떡일지 정말
즘떡.
상상도 안 돼요. 이 즘이 뭘까?
상상이 예.
<laughs>
즘떡. 왜 무슨 뭐 재료의 이름인지 생김새의 이름인지 모르겠어요. 이 즘떡이 어떤 떡인지 좀 예.
네. 이 즘떡이라는 게 인제 경기도 연천군 향토 떡인데
네.
네.
농산물 소개할 때도 인제 말씀을 드렸듯이 연천에 아주 율무가 유명해요.
네.
그래서 청정 자연환경이 잘 보존된 이제 민통선 인근 지역에서 많이 재배가 된다고 하는데 그 밤낮의 일교차가 적당해서 염무새가 충실하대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정부에서
음.
아.
품질 인증도 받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아.
율무로.
네, 그래서 다른 지역의 율무보다 아주 맛이 진하고 또 단백질이나 지질, 칼슘 함량이 아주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대요.
아. 아.
아 그러면
그래서
그럼 즘떡을 율무로 그러게요.
즘떡이 율무가 들어가는 거군요.
음.
원래는 네, 그래서 이제 즘떡이 감자를 삶다가 삶은 팥하고 강낭콩을 넣고 율무 반죽. 지금은 이제 율무 반죽을 안 하고 이제 밀가루 반죽을
아.
음.
한다고 하는데
아 네.
네.
이 율무 반죽을 해서 수제비처럼 떼어 넣어 갖고 익힌 떡이라고 합니다.
예?
아 수제비 떡?
아 그러니까 전체를 반죽을 한 다음에 이렇게 뚝뚝 그냥 이렇게
네네. 음. 예, 뚝뚝 해서 이제 그걸 쪄낸대요. 그래서 이제
아.
아.
강원도에 감자 붕생이라는 그것과 비슷하다고 하는데 감자 붕생이가
음.
어.
뭔지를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laughs> 그것도 모르겠는데
감자풍생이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게.
<laughs>
아무튼 네네, 조사한 바로는 이렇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특별하게 먹을 것이 없던 시절에 쉽게 구할 수 있던 그 구황식품들 그런 것들, 네,
음. 구황작물, 고구마, 감자 뭐 이런 거.
아.
구황작물들, 네, 그것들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이제 쪄 먹는 음식이에요.
어.
근데 이
아.
네.
즘떡이요, 차가울 때보다 뜨거울 때 아주
아.
어.
호호호 불어가면서 먹으면 아주 훨씬 맛있다고
<laughs>
왜
합니다.
어 그래요?
이열치열이라고 하잖아요. 여름에 요거 호호
네.
음.
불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만드는 방법 좀 간단하게
네. 네네.
이 제가 보기에 이거
알려주시겠어요?
네.
예.
나나님이 만드는 방법 소개해 주시면 저 이거 할 것
네.
아
같아요.
예.
진짜요?
<laughs>
<laughs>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농식품 올바로에 가시면 만드는 방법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요.
네.
네네.
이 원래는 율무가루를 썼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제
음.
음.
올바로에서 나오는 대로 밀가루 반죽으로 만드는
아 조금 더 쉽게
아
방법으로 네네
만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알려드릴게요.
예.
밀가루야 뭐 쉽게 구하기도 하고 많이 우리가 만져본 거니까.
네. 네네.
어.
네.
그래서 이제 밀가루 반죽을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자, 먼저 재료는요. 붉은 팥 4분의 3컵, 강낭콩 2분의 1컵, 그다음에 감자 한 5개 정도, 그다음 밀가루 220g, 뭐 한 2컵 정도 됩니다. 그래서 물 적당량, 그다음 소금 한 큰술, 꿀 2큰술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음.
네.
만드는 방법은 이제 붉은 팥과 강낭콩을 잘 씻어서 각각 푹 삶아 놓고요.
네.
네.
밀가루는 소금과 꿀, 물을 넣고 잘 섞어서 이 수제비보다 약간 되게 반죽을 해 놓습니다.
음.
아 꿀을
네네.
그래서 이제 네, 그래서 통감자가
넣는군요. 달콤하겠다.
그러게.
물에 잠길 정도로 부어서 이제 삶다가 어느 정도 익으면 삶아 놓은 팥에 강낭콩을 넣고 반죽해둔 밀가루를 이제 수제비처럼 떼어 놓고 이 밑에가 조금 눌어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음.
눌어붙지 않게 잘 살짝살짝 저으면서 같이 익히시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아.
아.
들어가셔서 사진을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모양이 꼭 이제 납작납작한 수제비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아 그러게
아.
위에 이제 강낭콩 하나를 이렇게 예쁘게 모양 내서 예, 하면 더 모양도 이쁘고 맛도 좋고.
지금 아.
아이들 그 간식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게 꿀이 들어가잖아요, 반죽에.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리고 이렇게 같이 만들어도 엄마랑 아이랑 요렇게 떼어내면 반죽해서 이렇게 떼어내면 되는 거니까.
네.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떼어내고 아이는 이제 강낭콩 위에다가 예쁘게 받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그냥
음.
음.
다양하게 응용해서 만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 생각보다 떡이라고 그러면 되게 어렵게 생각하잖아요.
네.
떡을 한다는 건 집에서 막 뭐
네. 네.
그렇죠.
쌀가루를 해
음.
왠지 막 전문 뭐가 있어야 될 것
가지고 뭐 또 시루에 쪄야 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
네.
같은데.
아니에요.
즘떡은 생각보다 집에서 한번 해볼 만한 그런 것 같아요.
네. 되게 간단해요. 네. 요게 인제 이 팥을 혹시 삶아 보셨어요?
네.
네. 팥은 그냥 물에다 삶는 것보다 좀 물에 담갔다가 삶아야지
담가 놔야죠. 맞아요.
음.
금방은 아니에요, 그래도.
그렇죠.
네.
물에 오래 담가야 돼요, 팥은.
좀 오래 오래 익혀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 팥 삶기가 쪼끔 네 시간이 좀 걸리실 것 같긴 한데
음.
네.
네 그냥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구나. 하긴 예. 즘떡은 생각보다 쉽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근데 이제 오늘 그럼 즘떡은 제가 이렇게 해서 한번 도전해 보는 걸로 하고 또 하나 또 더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죠?
음. 네. 네. 또 하나는 노래 한 곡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음. <laughs> 네.
<laughs> 네.
함께 하시는 방송은 광교 원더풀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수원 소식 경기 향토 음식 연천편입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음식 소개시켜
네.
그러게요.
주세요.
궁금해요.
네. 두 번째 음식은 이름이 독특해요. 털내기 국수입니다.
<laughs>
<laughs>
<laughs> 말만 들어도 웃긴데요.
털내기. 네.
<laughs>
네.
털내기 국수요.
네네.
<laughs> 이름이 정말, 정말 독특하네요.
그쵸.
정말 다양한 국수가 있는데 털내기
네. 음.
그러니까요.
국수는 이름이 독특한 거 보니까 뭔가 스토리가 숨겨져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큰 스토리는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인제 그 연천 지방 향토 음식에 관해서 찾아보니까 자료가 그렇게 많이 있진 않더라고요.
<laughs> 어
그래서 인제 연천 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연구센터에 인제 전화를 해서 연천의 향토 음식에 관해 문의를 했었어요.
음.
근데 인제
네.
네.
즘떡에 대한 거 외에는 특별히 향토 음식이랄 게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인제
<laughs>
아.
주변에 나이 드신 어르신들께 물어봤더니 털내기 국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라면서 인제
음.
그렇구나.
알려주신 음식입니다.
그죠. 어르신 옛날에 이제 드셨던 거 오랫동안
네.
음.
먹어봤던 거 얘기해 주셨나 보다. 털내기 국수요.
맞아요.
그렇구나. 그러면 털내기라는 말은 어디서 나온 거죠?
음.
이 털내기가요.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봤어요.
네.
그랬더니 이제 털내기란 뜻이 온갖 재료를 한데 모아 탈탈 털어 만든 음식이라고 되어
네.
<laughs>
있습니다.
<laughs> 그게
이제 대충 이제
약간
다
감이 오시죠?
예 섞어찌개
털어서
네네.
같은.
다 털어서 우리가 왜 뭐 냉털 하자 냉장고
<laughs>
네,
털기 하잖아요.
아.
예, 예.
일종의 그런 것처럼 다 털어 넣는다는 뜻인가 봐요.
네, 근데 이제 이 이북 지방에서 특히 이제 고향의 토박이 어르신들이 이 음식을 애호하신다고 한다는데요.
네.
이 털내기는 원래 미꾸라지를 갈아서 끓이는 추어탕하고 다르게
음. 음.
아?
살아있는 통 미꾸라지를 그대로 넣어서 끓인
<gasps> 아
아.
일종의 이제 미꾸라지 매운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요? 아 미꾸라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미꾸라지 털내기라고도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어죽 우리가 왜 그거랑 비슷할까요, 나나님?
네. 그쵸, 그쵸. 인제 근데 어죽 같은 경우는 이제 잡어랑 막 이것저것 네, 민물고기
그죠, 그죠.
음.
생선을 넣는 건데 이제 이거는 그냥 미꾸라지 매운탕이라고 생각을
아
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제 이 털내기 국수.
음. 털내기 국수가 그러면 이제 미꾸라지니까 미꾸라지 털내기하고 이제 털내기 국수는 거기다가 면을 넣는 뭐 관계가 있는 그런 건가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 털내기 국수는 이 털내기라는 미꾸라지 매운탕을 끓여 먹다가 남은 국물에 이제 남은 재료를 모두 털어 넣은 후
음.
아.
국수를 넣어 먹었다는 뜻이래요.
아.
우리 보통 샤브샤브 먹고 나서 이렇게 국수 넣는
그래서 털내기 국수라고 했다고 합니다.
국수나 뭐 이런 거 먹듯이.
것처럼.
네. 그래서 인제 이 지방에 따라서 털내기라는 기본 뜻은 같은데
예.
음.
사투리 영향인지 뭐 경상도나 충청도에서는 털랭이 국수라고도 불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털내기가 다 여러 지방에 또 있는
네.
네네.
거네요.
음.
그래서 인제 뭐 충청도 같은 경우에는 김치를 넣어서
음.
아.
음음.
김치 털랭이 국수라는 게 또 유명하다고 해요.
아.
네.
그렇구나.
그래서 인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음식이 바로
네.
네.
농식품 올바로의 향토 음식으로 소개된 미꾸라지 털내기입니다.
아, 그럼 이 미꾸라지 털내기를
아.
끼를 해서 먹고 거기다가 국수를 넣으면 털내기 국수가 돼요.
해서 먹고 남은 국물에 이제 국수를 넣으면 털내기 국수가 된다.
아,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음.
아, 제가 미꾸라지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저도 사실 추어탕은 잘 못
네.
예. 아니, 아이가
먹거든요.
<laughs> 음.
미꾸라지를 한번 가지고 왔었는데 학교에서 걔가 탈출해서 사라졌는데
어.
음.
흔적도 없이 <laughs>
음.
어디 갔을까요?
없어져서 정말 두려움에 떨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미꾸라지가 들어간다고 하니까 직접 만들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사실 좀 만드는 방법은 궁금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먼저 인제 필요한 재료들은요. 미꾸라지 한 400g 정도, 또 인제 무 3분의 1개, 애호박 반 개, 깻잎 한 10장, 네, 대파 반 뿌리, 물 적당량에 굵은 소금 약간 있어야 되고요.
음. 음.
네.
고추장 3큰술, 고춧가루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삶은 국수 200g 정도 필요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인제 만드는 방법은요. 미꾸라지 잡아서 인제 굵은 소금물에 넣고 해감을 하고 점액을 빼야 돼요.
아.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여기서
네.
네, 이게 인제 이
난관이네요.
<laughs>
뚜껑 잘 잡고 계셔야 됩니다.
첫 번째 난관이네요.
<laughs> 네, 그리고 그다음에 무와 애호박 부채꼴로 인제 십자 4등분 해서 썰고요.
음.
네.
깻잎은 1.5cm 정도로 아주 크게 자르고 또 냄비에 물을 넣고 고추장과 고춧가루를 풀어서 이제 바글바글 끓인 후에 이제 미꾸라지를 넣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넣은 미꾸라지 그 냄비에 애호박, 무, 깻잎 등을 아주 좀 듬뿍듬뿍 넣어서 미꾸라지 비린내를 좀 없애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채소를 준비해 끓는 국물에 다 넣고 끓이다가
네.
네.
삶은 국수 넣고 어슷하게 썬 대파와 다진 마늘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음.
아.
만드는 방법은 간단히 알려드렸는데 저 어떻게 뭐 도전에
<laughs> 간단한데요. <laughs>
아니에요. 도전은 아닌 것
<laughs>
간단하긴 한데 도전은 아닌 것 같아요.
같고요. <laughs>
<laughs> 네, 뭐 미꾸라지 때문에 굉장히 난감하실 것
네.
네.
같기는 해요.
<laughs>
그냥 가서 사 먹을게요.
음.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게요. 뭐 사 먹는 것도 사실은 조금 쭈뼛하긴
음.
아,
한데 왜냐면 저는 추어탕도 사실은 이제 잘 안 먹거든요.
음.
그 통 미꾸라지가 들어갔다고 하니까 좀 약간 무서워요.
아. 음. 음. 무서워요? 근데 인제 이것도 오래 끓이면
네.
다 풀어지고 막 그러는 거잖아요.
예, 형체는 다 풀어져요. 예, 그래서 저는 인제 어죽을 좀 많이 끓여 봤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
예, 그리고 예전에는 인제 경기도에서는 천렵국이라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천렵.
네, 그래서 여름에 외할머니네 가면은
강가에서. 음.
네.
할아버지께서 인제 물고기 잡아 오셔서 많이 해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제 삶은 국수를 넣으라고 했는데
음.
네.
저희는 그냥 국수 넣어서 바로 그냥 익을 때까지 끓여 먹는 맛도
아.
바로 털내기 국수를 드신 거네요.
그때는 그게 털내기 국수라는 생각을 못 했어요.
그쵸. 당연히
아.
네, 근데 그게 털내기 국수였더라고요.
몰랐죠.
그렇네요.
<laughs>
음.
<laughs>
네.
아, 아무튼 이거 도전하기 쉽지 않은.
네. 도전 쉽지 않을 것
<laughs>
네.
같아요.
이번엔 즘떡만 한번 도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요. <laughs>
<laughs>
네.
저도요.
자, 그래서 오늘 저희 경기도 연천군의 향토 음식 즘떡 그리고 털레기 국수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어요.
네.
즐거우셨나요? 어떻게
네네.
네. 또
재밌었어요.
좀 독특했죠, 오늘은?
한 곳에 또 예.
아 정말 모르는 동네였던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연천은.
네네.
연천을 놀러 갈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요.
근데 가보면 너무 재밌을 것
음.
그 축제 그거
같아요. 구석기,
음.
진짜 가 보고 싶어요.
고구려 예.
네, 체험하시러.
그러니까요.
예.
네.
그리고 나서 즘떡 먹고 오고. <laughs>
음.
구석기 이거 축제 진짜 체험해 보고 싶어요.
음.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네, 올 여름 휴가는 연천으로 가시는 게
아 음. 조만간
네.
어떨까요?
SNS에서 이렇게 <laughs> 구석기 혹시 구석기 시대의 모습으로
계곡에 물 담그고 있는 제 모습을 볼 수 있을지 몰라요. <laughs>
네.
<laughs> 창살 들고
주먹도끼 들고
아.
<laughs>
계곡에 발 담그고 있는. <laughs>
네. 자, 다음 시간에 더 즐겁고 유익한 정보 기대하면서 오늘 두 분과는 이만 인사를 해야 될 것
네.
네.
같습니다.
다음에
네.
오늘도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뵐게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네.
얼마 전 뉴스에 건물이 무너지며 정차 중인 버스를 덮쳐 많은 인명사고를 낸 기사가 있었죠. 그 뉴스를 접하며 참으로 어이없게 인생을 마감하신 분들 생각에 가슴이 먹먹했었습니다. 찰나의 순간에 생과사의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삶에 너무 많은 욕심을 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생을 너무 잘 살려 하면 지금의 인생이 초라해집니다. 인생은 그냥 길가에 자라는 풀 한 포기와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살았네 하고 한번 외쳐보세요. 인생에 너무 많은 의미를 두지 마세요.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신 법륜 스님처럼 새삼 지금 이 순간 살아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는 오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나나 박현신이었습니다.